저는 그 대학교 1학년 때 과외를 하면서 가르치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저는 본능적으로 알겠더라고요. 이 일이 적성에 딱 맞다. 그렇게 시작한 가르치는 일이 벌써 40년 가까이 되었어요. 물론 중간중간 사정이 생겨서 쉬기도 했지만 저는 평생 가르치는 일을 하면서 살았습니다. 저는 지루한 걸 잘 못 참고요. 새로운 걸 사랑하는 편이라 이렇게 한 우물을 파는 삶을 살 줄 몰랐어요. 근데 아무튼 지나고 보니까 정말 오랜 시간 가르치는 일 하나만을 하면서 살았고요. 가르친 학생들의 수도 당연히 정말 많습니다. 돌이켜보면 아쉬운 순간들도 있었고요. 후회되는 순간들도 있었어요. 그런데 당연히 행복하고 보람 있는 순간들이 훨씬 많았습니다. 앞으로 이 최고의 영어라는 그 코너를 통해서 아쉬웠던 순간들도 포함해서 그러나 훨씬 더 많은 행복했던 기억들을 담백하게 다 풀어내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랜 시간을 걸쳐서 이제 만들어진 제가 많은 그 경험들이 여러분들의 어학 공부, 특히 영어 공부에 도움이 되고 힘이 되고 자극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로 제가 왜 어른들 영어 가르치는 일에 푹 빠지게 되었는지, 그리고 또 왜 교회도 다니지 않으면서 성경으로 영어를 가르치는 일을 하게 되었는지 재밌게 말씀드려 볼게요. 저도 처음에는 주로 입시생들을 가르쳤었어요. 미국에서도 이제 처음에는 그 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미국의 수능인 SAT를 주로 가르쳤죠. 근데 이제 저는요, 공부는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처럼 해야 된다고 믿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고등학생들을 막 몰아붙이면서 이제 가르치고 있을 때였죠. 근데 그 당시에 제가 이제 어른들도 이제 간간히 가르치고 있었는데요. 어른들은 처음에는 그렇게 그 정도로 막 몰아붙이지는 않았어요. 근데 그때 우연히 그 비슷한 부류의 여자 학생분들이 한 그룹을 형성하고 있었어요. 미국에 오신 지는 뭐 다들 20년, 30년이 훌쩍 넘으신 그 상태였고요. 나이는 50대 후반, 그리고 60대 뭐 초반 분이셨던 것 같아요. 초반들이셨던 것 같아요. 비즈니스도 뭐 다 자리들을 잡으셨고요. 자녀분들도 다 이제 성장시켜 놓으신 상태였죠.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그분들이 다들 이제 교회를 열심히 다니시면서 믿음이 이제 좋으신 분들이셨어요. 그래서 서로 의지하시면서 막 열심히 막 재밌게 공부들을 이제 하셨죠. 근데 이제 그날 어느 날 그분들이 저에게 우리도 고등학생들처럼 막 스파르타식으로 빡세게 공부를 시켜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사실 저는요, 뭐 고등학생들처럼은 아니지만 나름 세게 그분들을 이제 공부시키고 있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살짝 당황을 했어요. 뭐 얼마나 더 세게? 그리고 왜? 저는 그때 당시 이제 그 30대 후반 아마 40대 초반이었을 거예요. 뭐 사실 시기가 정확히 생각이 나지는 않아요. 근데 암튼 그 나이에 저는 사실 50, 60대 분들이 그렇게 열정적으로 공부할 이유가 뭔지 이해가 가질 않더라고요. 좀 당황을 했죠. 근데 나중에 시간이 좀 흐르면서 알았어요. 20, 30년이 넘게 미국에 살면서 영어를 제대로 하지 못했던 불편한 시간들, 그리고 또 이제 제대로 공부하지 못했던 학창시절에 대한 아쉬움들이 만나서 폭발을 이제 한 거였죠. 그리고 또 알았어요. 어려서 하는 공부보다 어른이 돼서 하는 공부가 훨씬 재밌다는 걸요.
누가 시켜서 하는 공부보다 내가 원해서 하는 공부가 훨씬 더 재밌는 거고요. 그 뭐가 뭔지 그냥 해야 되니까 하는 공부보다 어른이 돼서 내가 필요성을 느껴서 하는 공부가 또 훨씬 잘하게 되는 거더라고요. 아무튼 그분들의 요청에 의해서 저는 살짝 반신반의하면서 그분들의 공부를 훨씬 더 빡세게 진행을 했어요. 속으로는 이제 따라가실 수 있을까 싶었죠. 근데 잘 따라오시더라고요. 정말 악착같이 공부하셨어요. 그리고 저는 그때 무엇보다 그분들이 재밌어 하시는 게 참 신기하더라고요. 공부하는 걸 너무너무 즐기시는 거예요. 제가 너무너무 이제 신기하니까 그분들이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분들이 우리 정말 영어 해결하고 싶어요. 남은 생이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지만 남은 생은 지난 그 시절처럼, 지난 세월처럼 막 귀머거리처럼 벙어리처럼 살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얼마 후에 그분들이 더 또 그 새로운 부탁을 하셨어요. 영어 성경을 이제 공부하고 싶다는 거였죠. 이건 좀 곤란한 부탁이었어요. 왜냐하면 저는 그 전에 성경을 읽기는 했어요. 근데 한국말로 읽었어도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제가 제 한국말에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겠죠, 당연히. 이건 뭐냐면 교회를 다니지 않기 때문에 알 수 없고 이해가 가지 않는 이제 부분들이 꽤 있었던 거였죠. 근데 이제 그걸 영어로 가르칠 수는 당연히 없는 그 문제였어요. 근데 그분들이 너무 이제 간곡하게 부탁을 하셔서 저는 이제 하는 수 없이 이제 시작을 했어요. 그분들은 교회를 오래, 오래 다니셨기 때문에 성경 자체는 이제 꿀 줄줄 꿰고 계시니까 저에게 제가 만약에 이제 뭐 막히는 부분이 있다면 설명을 해주신다고 하셨고, 저는 이제 영어만 도와드리는 거죠. 아무튼 그렇게 성경으로 영어 공부를 이제 또 시작을 하게 됐는데요. 이때 제가 제 가르치는 인생 최대의 드라마틱한 경험을 하게 됐어요. 어머, 성경으로 영어 공부를 하니까 그분들의 영어 진도 자체가 달라지더라고요. 그냥 영어 문법이나 단어 공부들이 막힘도 없고 거침도 없게 되더라고요. 이게 비유를 이제 해보면 자전거를 타시던 분들이 비행기를 타고 날아다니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사실 영어 문법이나 단어들이 그렇게 만만한 존재는 아니거든요. 시간도 시간이지만요, 머리가 아프잖아요. 그러니까 공부하다가 뛰쳐나오고 싶은 심정이 들 때가 많죠. 이해가 가지 않고 외워지지가 않으니까요. 공부가 원래 그걸 견디면서 가는 거거든요. 근데 성경으로 영어 공부를 시작하면서부터는 그게 싹 다 사라지는 것 같더라고요. 제 입장에서는 뭐 홍해가 갈라지는 걸 보는 느낌이라고나 할까? 뭐 학생분들도 흥분의 도가니였어요. 그러니까 그분들도 본능적으로 영어가 발동이 이렇게 단단히 걸렸다는 거를 느끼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평생의 소원인 그 영어로 성경책 읽기가 가능해지고 있다는 사실에도 이제 그 매일매일 꿈만 같다고도 하셨고요. 어쨌든 성경으로 영어 공부를 하니까 모든 게 새로운 이제 세상이 열린 거죠. 근데 왜 성경으로 하는 영어 공부가 그토록 큰 효과가 있었을까요?
원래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을 영어로 공부하는 일은 영어 공부에 정말 효과적이에요. 예를 들어서 문법을 공부한다고 한다면 문법에만 집중을 해야 되는데요. 문장 자체가 어려우면 문법에 집중하기가 어려워요. 근데 이미 다 알고 있는 그 성경으로 이제 문법을 공부하니까 문법에만 이제 집중을 할 수 있고요. 성경의 양이 많기 때문에 문법을 공부하기가 굉장히 좋았어요. 단어도 마찬가지였죠. 이미 다 알고 있는, 그러니까 성경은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단어들이 친숙하게 느껴지는 그 효과가 있었는데요. 그 효과가 정말 상당해서 단어 공부 진도 자체가 정말 날개를 달더라고요. 그리고 어쨌든 그 영어로 성경을 읽고 싶다는 그분들의 오랜 꿈이 가장 큰 이유였을 거예요. 꿈이 꿈으로만 끝날 거라고 이제 그동안 생각해 왔는데 이게 막상 현실이 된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이제 신이 나셨던 거죠. 아무튼 상상 속에서만 그리던 영어로 성경을 읽는 일이 뭐 가능해지니까 그분들은 정말 뭔가 마음을 다 바쳐서 열심히 이제 공부들을 하시더라고요. 결국 영어 성경을 그 편안하게 읽으시는 일에 이제 성공을 이제 하셨죠. 당연히 영어 실력도 이제 크게 성장을 했고요. 근데 제가 아무튼 이때 알았어요. 어떤 식으로 어떻게 공부를 하느냐가 이렇게 중요하구나. 저에게 그분들의 공부는 그야말로 기적이었어요. 그 나이에, 그 연세에 그렇게까지 영어가 성장하리라고는 저는 그전에는 정말 상상도 못했었거든요. 그분들은 정말 영어를 거의 다 깨끗하게 해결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성경을 이용하지 않았다면 그렇게까지 성장을 할 수는 없었을 거예요. 그분들이 그 가지고 계셨던 성경에 대한 지식, 그리고 성경을 꼭 영어로 읽고 싶다는 어떤 종교적인 간절한 믿음이 어우러져서 그분들도 저도 상상하지 못했던 엄청난 결과를 만들어낸 거였죠. 그래서 저와 공부를 하시면 특별히 성경을 많이 알고 계시는 분들은 문법이나 단어 공부가 막 슬슬 흘러가더라고요. 하나도 어렵지 않아 하시고요. 심지어 굉장히 이제 즐기시는 거죠. 저는요, 영어 공부, 아니 영어 어학 공부에는 왕도도 없고 비법도 없다고 생각해요. 그냥 들이부어서 쏟아붓는 수밖에 없다고 이제 생각하는 거죠. 무조건 양을 채워야 해결이 나고요. 그 양이라는 거는 정말 상상도 못하게 엄청나요. 그러니까 이제 다들 그 양을 채우지 못해서 영어가 어렵고 이제 해결나지 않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엄청난 양을 쏟아붓기 위해서는 반드시 영어에 대한 필요성, 그리고 그 이상의 뭔가가 필요해요. 근데 성경은 그 뭔가의 역할을 충실히 하고도 남는다는 거죠. 저는 성경이 기적을 일으킨다고 믿어요. 그 기적을 저는 뭐 수도 없이 많이 봐왔으니까요. 그리고 그 기적은 지금도 제 학원에서 제 학생들 속에서 매일매일 일어나고 있답니다.
앞으로 차차 어떤 식으로 성경을 공부하면 좋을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그분들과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그 성경으로 영어를 공부하고 싶으셨고, 그 다음에 공부를 정말 빡세게 하고 싶으셨던 그 분들과의 어떤 더 의미 있는 그 사건이 또 하나 있거든요. 그 얘기를 이제 다시 풀어보도록 할게요. 곧 다시 오겠습니다.